완성!
나 이거 먹을래. 짜자잔!
그거 내가 일부러 남겨놓은 거야.
짜자잔! 짜자잔!
내 거야. 내가 안에 숨겨놓은 거야. 자, 다시 넣어놔.
내가 발견한 거야.
아니, 이게 향이 엄청 예민해진 것 같아, 나, 여보.
왜? 너무 맛있어?
어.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유리 잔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 키무라 글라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키무라 글라스입니다. 이 좀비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애용품 때 보여드린 그런 잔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는 저희가 이제 아이스 음료를 마실 때 정말 자주 사용하는 잔이고, 그리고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빈티지 잔을 복각해서 만든 그런 잔이어서 어떤 유럽의 앤틱 잔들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는 이제 샴페인 잔인데 이제 화병으로 오히려 더 자주 사용하는 그런 잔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와인을 마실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와인잔을 가지고 또 이렇게 스템을 들고 마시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좀 이렇게 캐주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잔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 핀란드 잔들입니다. 얘는 뭐 아라비아 핀란드에서 1975년도부터 80년도까지 생산된 이제 빈티지이고, 얘는 디자이너는 까이 프랭크 디자인의 모델명은 프루틸로입니다. 이런 비례감이나 이 좀 뭔가 그 구현할 수 없는 그 색상, 그 얍다꾸리한 그 색상이 좋아서 제 개인적으로 소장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잔입니다. 얘도 똑같이 까이 프랭크 디자인의 그 모델명은 가르티오고 정말 슈퍼 노멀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그런 잔이라 생각하고, 옛날에 뭐 카페를 운영할 때 제가 사용을 했던 잔이어서 여전히 남아있는 것을 가지고 저희가 편하게 좀 엄청 캐주얼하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잔입니다. 얘는 이 세 개와 다르게 타피오 비르칼라라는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유리 잔이고, 얘는 작은 사이즈의 어떤 좀 뭐 물잔이나 뭐 샴페인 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생겼어?
100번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러려면.
슬퍼.
박보검.
어차피 뭐 여보 그런 거 말하면 못 써. 네, 그리고 예전에 교토에서 사온 이 히로타 글라스, 이걸 꼭 바잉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입고가 되면서 저희 집으로 가져온 친구들은 약간 까라페? 뭐 워터저그 아니면 뭐 까라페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뭐 앞으로 손님이 찾아왔을 때 약간 성의 있는 그런 좀 물병으로 사용을 하려고 저희 집에 데리고 왔고, 최근 뭐 저희 집에 들어온 물건 중에 가장 활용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리고 또 두 개의 잔을 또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두 가지 잔입니다. 예. 이 히로타 글라스는 이게 실물로 봐야 진짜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게 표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걸 샀으니까 아낌없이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얘네는 저희 자사몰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저희 자사몰 사이트를 새롭게 리뉴얼을 해서 적립금도 5,000원씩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로 이제 사이트 주소를 남겨둘 테니까 들어가셔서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If I listen to my mother, if I listen to my dad, I'd be lying in a big feather bed. But she warned me once, she warned me twice, warned me found out take advice.
어두워서 집이 계속 어두워지고 있어서
It was rhyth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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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hythm,
내려왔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 원형 이제 접시입니다. 이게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수공예로 이제 hand blown으로 만들어진 접시이고, 이게 정확히 보면 이렇게 완벽한 원형이 아니라 살짝 찌그러져 있는데, 이제 그것도 좀 수공예 그런 맛도 좋고 이런 좀 파란색 선이 있어서 어떤 좀 특징적인 그런 맛이 있는 그런 유리 그릇입니다. 그래서 얘는 사이즈감도 되게 딱 적당하고 이 부분이 약간 뚜껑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덮어 놓을 때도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리 원형 접시인데 얘도 일본 빈티지고 이제 좀 차가운 음식을 먹을 때 양장피나 어떤 냉채나 그런 것들을 먹을 때 앞접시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 작은 유리 플레이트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 큰 플레이트, 얘도 이제 거의 유리 공예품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렇게 약간 사람 손으로 깎인 그 투박한 몰드에서 나온 이런 비정형의 형태도 되게 재미있고, 얘도 은근히 좀 활용도가 되게 높은, 막상 없으면 되게 좀 불편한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그런 접시입니다. 근데 얘는 영상에서 되게 자주 보이고 지금 나가는 영상의 맨 처음에도 덮밥 그릇으로 사용된 그 볼이고, 이게 좀 작은 사이즈의 라마킨 사이즈의 볼, 그리고 좀 큰 사이즈의 그릇입니다.
I got pissed off. I didn't mind so much until she took my Cadillac. I think she warned me once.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유리 잔들이나 또 그릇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것 이외에도 저희 어머니가 혼수품으로 가져오신 그런 잔도 있고, 또 되게 저렴하지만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와인잔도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유리 제품들이 사실 있었는데 그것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Rhyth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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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hythm and blues.